시바이누 요즘 차트 보면 답답하죠? 움직임도 없고 분위기도 완전히 식었습니다. 이건 조용한 횡보가 아니라 하락 전 경고음이에요. 시바이누가 지금 매우 위험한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가격은 영 점 공일사구 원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 지지선이 무너지면 영 점 공일사칠 원 혹은 영 점 공일사오 원까지, 즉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급락 리스크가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이 하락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명확한 약세 추세의 연장선이라는 겁니다. 가격은 계속해서 낮은 고점과 낮은 저점을 만들며 하락 채널 속에 갇혀 있습니다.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영 점 공일오일 원 부근에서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단기 이동평균선들 역시 모두 하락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즉 매도세가 완전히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트 보겠습니다. 시바이누는 영 점 공일오일 원 저항에서 반등할 때마다 거절당하며 매수 세력이 전혀 붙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역시 줄어들며 반등 시 볼륨이 현저히 약합니다. 이건 시장 참여자들의 신뢰가 약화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현재 지지선인 영 점 공일사구 원이 겨우 버티고 있지만 이 선이 무너지면 단기 폭락이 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글로벌 시장 상황도 좋지 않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오십구 퍼센트까지 상승했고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칠십에서 이십육으로 폭락했습니다. 이는 자본이 비트코인으로 이동하고 알트코인에서 빠져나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소형 알트코인들이 가장 큰 타격을 받습니다. 특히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은 유틸리티가 부족하기 때문에 자금이 빠지면 즉시 하락 압력에 노출됩니다. 미국 연준이 추가 완화 없음을 시사했고 시장이 기대하던 유동성 촉매는 사라졌습니다. 팔십억 달러 규모의 시가총액이 증발하며 불확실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스테이블코인 도미넌스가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며 자금이 멈춰 있음을 보여줍니다. 시월 한 달 동안의 청산 규모는 무려 십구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이건 시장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수익을 노릴 시점이 아니라 자본을 지켜야 하는 시점입니다. 이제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환경에서는 시바이누 진입을 강력히 피하라고 말합니다. 거시 환경이 적대적이고 기술적 흐름도 전혀 돌아서지 않았습니다. 보유 중이라면 지금이라도 손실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최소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손실을 축소해 자산을 보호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반등이 오더라도 그건 매수 기회가 아니라 매도 기회로 봐야 합니다. 확실한 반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 진입하지 말아야 합니다. 저는 여러 차례 이런 시장 패턴을 경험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급등하고 알트코인 지수가 붕괴할 때 밈코인은 항상 가장 먼저 무너집니다. 이번에도 예외가 아닙니다. 시바이누의 현재 가격은 아직 투매 또는 매집 신호가 없습니다. 그저 천천히 무너지는 약세 패턴뿐이에요. 따라서 가장 현명한 선택은 욕심을 버리고 자본을 지키는 겁니다. 결국 지금 질문해야 할 건 시바이누가 다시 오를까? 가 아닙니다. 이 하락장에서 내 돈을 지킬 수 있을까? 그게 진짜 핵심이에요. 현재 시바이누는 단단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꾸준히 쌓이고 있고 대형 지갑의 이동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바로 큰손들이 이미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차트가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딱 봐도 세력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로또 사지 마세요. 지금은 로또보다 확률 높은 게 바로 이겁니다. 단돈 만원, 이만원이라도 시바이누에 넣어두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인생을 바꾸는 시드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문자하세요. 지금이 저점에서 잡는 황금 찬스입니다. 몇 배라고요? 무려 만 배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에요. 과거 시바이누도 그랬고 도지코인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다 비웃었지만 결국 먼저 믿은 사람만 돈을 벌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오늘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면 내일 후회합니다. 자, 시바이누 이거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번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밈코인으로 돈을 번다고 하던 사람들 다 후회했습니다. 지금은요, 딱 그때랑 똑같은 분위기입니다. 시장 전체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다시 alt 불장 초입입니다. 대중들이 메이저 알트코인에만 눈이 팔린 사이에 밈코인의 황제 시바이누에서는 다시 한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천 퍼센트, 팔천 퍼센트, 심지어 구천 퍼센트까지 튀어오르는 차트들, 믿기 어렵지만 실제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하루만 해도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급증이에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큰 손들의 본격적인 진입 신호입니다. 오천 퍼센트, 육천 퍼센트씩 터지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 계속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진짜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또 생각하죠. 이번엔 나도 저기 타야 하나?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때가 제일 위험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새로 밈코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해외 기사 정보가 나왔어요. 이른바 트럼프 시바이누라고 불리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 발표도 상장 확정도 아닙니다. 바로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밈코인 프로젝트를 만든다는 정보가 입수됐습니다. 이건 단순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 트위터와 내부 커뮤니티에서 이미 움직임이 포착됐어요. 차트를 보면요, 분명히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지선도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시점에서 고점에 물리는 투자자가 제일 많다는 겁니다. 한순간에 뉴스에 휩쓸려 들어가면 오히려 큰 손실이 날 수 있어요. 여러분, 로또보다 확률 높은 건 공부한 투자입니다. 소액으로라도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세요. 정보 없이 감으로 들어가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최근 들어 밈코인은 다시 주목받고 있지만 그만큼 단기 급등 뒤 급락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커뮤니티에서 도는 확정, 내부자 정보, 상장 루머 같은 말들 전부 검증되지 않은 정보예요. 시바이누든 트럼프 밈코인이든 들어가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해요. 공식 홈페이지, 트위터, 디스코드, 백서 전부 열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안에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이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밈코인을 정말 사랑합니다. 실제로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밈코인이 가장 많아요. 그만큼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 애정도 누구보다 큽니다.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 무료입니다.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시바이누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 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주머니 속 만원 한 장만 쓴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만원이 일억이 되는 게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지금은 리스크보다 기회가 훨씬 더 큰 구간이에요. 이런 타이밍은 시장 전체에서도 몇 년에 한 번 나옵니다. 수익률은 무려 만 배, 만원만 담아도 일억 원이 되는 코인입니다. 밈코인으로 억대 부자 된 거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타이밍을 잡은 사람의 결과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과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